자, 선생님 자기소개부터.
네, 저는 강서구 화곡 일동에 살고 있는 입니다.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이에요.
작년에 코로나 언제 걸렸었어요?
칠월 달에 걸렸어요.
자녀가 코로나 확진된 경위와 그 이제 연락을 어떻게 받으셨는지.
네. 요리 프로그램에 갔는데 그 요리 프로그램에 계신 선생님 두 분이 확진이 되셨다는 얘기를 일주일 후에 들었어요. 이게 요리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같이 먹는 시간이 있어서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은 다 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는 일주일 후였기 때문에, 그리고 칠월 달이어서 저희도 휴가지 지방으로 가 있었던 상태예요. 그래서 다섯 시 반인가 정도의 보건소에서 전화 와서 당장 올라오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저녁에 저희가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다음날 저희가 올라가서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가 이미 일주일 지났기 때문에 저희는 일주일만 자가격리를 하게 됐죠. 일주일 동안은 뭐 다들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갈 거다 생각을 하고, 이제 마지막 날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갔는데, 피씨알 검사를 하고 나서 저희 가족 네 명인데 세 명은 문자를 받았는데 저희 막내딸이 문자가 안 오는 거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연락이 너무 여러 군데를 돌려서 얘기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시간 후에 어, 연락을 또 저희가 보송, 보건소로 한 몇십 번 전화를 한 후에 연락을 하게 됐는데 확진이라고. 그때만 해도 확진자가, 확진자라 하면 되게 엄격하게 관리하는 그럴 때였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곳에서 연락을 취해서 연락도 받고 연락도 안 되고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선생님 확진되시고 그 치료소 가기 전까지 보건소와는 어떻게 연락을?
확진됐다는 얘기를 한 오후 한 시경 정도에 들-, 들었고, 그때 이후에 보건소에서 한 연락은 인적사항을 확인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몇 살이냐, 그리고 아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 이런 거에 대한 서류만 받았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확진되면 다 치료소를 갔기 때문에 치료소로 갈 거다까지만 보건소에서 얘기를 해줬고, 연락을 기다려라 가 끝이었어요. 그리고 이틀이 지났죠. 저희는 이틀 동안 전화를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보건소는 담당자가 확인해 보겠다는 얘기밖에 없어서 아무런 연락이 되지 않았고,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돌려 돌려 돌려서 서울시 병상 담당자한테까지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저희 아이가 심장이 선천적으로 안 좋은 아이여서 그렇게 처음에 얘기를 했을 때 기저질환이 있다 이렇게 표기가 된 거죠. 그것 때문에 병상이 늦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병상을 배정 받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주치의까지 전화를 했죠. 주치의가 이거는 코로나랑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를 병상 배정팀에 다시 드렸고, 지금 배정을 하면 아산이나 천안까지 가야 된다. 근데 저희는 가급적이면 서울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강하게 항의를 하니 서울에 배정해주겠다. 그리고 나서 하루 뒤에 태릉 선수촌에 배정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그럼 언제 데려가냐? 데려가는 건 또 하루 있다 데려가겠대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날 예, 구급차가 와서 데려가게 됐어요.
아이가 불안해하거나 그러지는
어, 전화로 네? 양성이라고요? 이 단어 하나에 아이가 엄청 오열을 할 정도로 정말 소리 지르고 울고, 저희 아이가 그렇게 겁을 먹는 표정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너무 무서워하고 왜 나만 걸렸냐 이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해서, 저는 사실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지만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계속 방과 밖에를 왔다 갔다 하면서 토닥토닥 해주는데, 아이가 항상 언니랑 같이 있던 아이인데 혼자 있다 보니까 많이 불안해하고 그랬어요.
양성이 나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슬펐어요.
그렇게 양성 판단 받고 진단 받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어요?
거기 가기 전에 집 방 안에서 혼자서 놀았어요.
치료소에 엄마랑 같이 갔잖아요.
네.
어땠어요?
긴장됐어요.
치료소 생활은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일주일 동안 그 안에서 안 지겨웠어요?
네.
한 방에 두 이인실이니까 저, 저랑 아이랑 배정을 해주더라고요. 어, 저희는 너무나도 다행인 게 태릉 선수촌이다 보니까 바로 창문을 열면 산이었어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괜찮았고, 생활치료센터에 이 주를 있어야 되는데 저는 아이가 심심하지 않도록 매일매일 뭘 하고 놀아줘야 되는지, 그리고 아이가 이제 그때 한창 코로나로 줌 수업을 할 때였어요. 수업도 챙겨야 되고 숙제도 챙겨야 되고 하면서 나중에는 베드와 베드 사이의 공간에다가 사방치기까지 종이 테이프로 그려가면서, 그리고 페트병으로 볼링치기까지 하면서 각종 놀이를 고안해가면서 보냈습니다.
식사나 생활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식사가 불편하지 않았다기보다는 정말 과하게 음식이 나왔어요. 아침, 아침 주면서 오전 간식까지 포함해서 나오고요. 점심을 주면서 오후 간식까지 나오고, 저녁을 주면서 컵라면은 또 별도로 나오더라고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냉장고가 다 찰 정도였고, 그리고 태릉 선수촌 한 건물의 모든 방 앞에 음식이 다 배정된 후에만 우리가 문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음식들은 다 식어 있었어요. 따뜻한 음식은 컵라면 포트에다 먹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음식은 되게 잘 나왔어요. 엄청 잘 나왔는데 과할 정도로 나와서 버리기가 참 아까웠는데, 치료센터에 나올 때는 모든 걸 다 버려놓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많은 낭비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아이가 증상은 따로 없었나요?
네, 다행히 저희 아이는 무증상으로 열도 안 나는 아이여서 코로나에 걸리면 검사를 했을 때 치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치수가 얼마 정도 되는지를 물어보면 우리 아이 상태를 대충 알 수 있었어요. 근데 저희 아이가 경계선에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약하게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았어요.
치료소에서 아이는 마스크를 벗고 생활했나요?
아니요, 아이도 마스크를 쓰고 저도 마스크를 썼는데 아이가 마스크를 쓰는 게 되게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강구하는 방법이 저희 창문 밖이 바로 산이었기 때문에 창문 문턱 앞에 앉아서 밖에를 바라보고 마스크를 벗고 앉아 있어라.
선생님도 본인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걱정은 없으셨어요?
아, 걱정 많았죠. 이제 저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미 이 주일을 직장에서 재택근무로 지내고 갔는데 또 이 주일을 자가격리를 하게 되는데 이 생활치료센터를 나올 때 보호자가 음성이면 또 이 주를 자가격리를 하면 한 달 반을 회사를 나가지 못한 상태로 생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활치료센터 갔던 거 외에는 재택근무를 했는데 재택근무가 너무 힘들었어요. 집안일과 일을 동시에 병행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때마다 뭐 달라 그러지, 저는 여섯 시까지 업무 마감시켜야 되지. 그래서 어, 다시는 재택근무를 하고 싶진 않았어요.
치료소 나올 때 기분은 어땠어요?
어, 언니랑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게 기뻤어요.
치료소 갔다 오고 코로나도 걸렸고 그런 다음에 뭐 후유증이나 뭐 아팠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
네.
오미크론 또 걸렸어요.
오미크론 또 걸렸어요?
오월 달에. 예.
네.
그때는 안 아팠어요, 오미크론은?
아팠어요.
어디 가요?
열이 많이 났어요.
아이고, 두 번씩이나 걸렸었구나. 그때는 걸리고 어떻게 알았어요?
어, 학교에서 머리가 아파서 집에 와서 자가검사 키트로 검사했는데 양성이 나왔어요.
언니는 안 걸리고 혼자만?
걸리고 언니가 거의 하루 후에 걸렸어요.
델타를 칠월 달에 걸리고, 아, 그러면 보통 이제 그때 애가 면역이 항체가 유효한 기간이 보통 칠 개월 정도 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아, 칠 개월 동안 괜찮겠거니 생각해서 오히려 걸리고 나니까 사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아, 당분간은 안 걸리겠구나. 어, 델타 때 너무 쉽게 지나가서 저희가 조금 쉽게 본 경향도 있었어요. 근데 오미크론에 걸렸을 때는 어, 정말 아이도 그리고 저희 가족도 다 걸려서 예, 힘들어 했죠. 저희가 오미크론 거의 끝물, 마지막 생활지원금 나오는 그 주에 <laughs> 걸렸었거든요.
온 가족이 걸, 다 같이 아프면 네 명이서 뭘 하셨어요?
다행히 보통 삼 일은 열이 난다는데 저희 아이가 연달아서 어, 하루 반씩만 열을, 열이 났어요. 그래서 열이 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근육통으로 아팠었고 이랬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한번 겪어봤잖아요. 겪어봐서 그 생활에 대해서 큰 부담감은 없었어요.
그 사건들을 겪으면서 뭐 혹시 느꼈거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어, 저는 이제 델타도 그리고 오미크론도 덜, 가, 걸리면서 이제 코로나에 대한 이런 시스템을 많이 보게 되는데, 처음에 걸렸을 때는 물론 그렇게 확진자가 폭증했으니까 관공서에서는 좀 여력이 없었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관공서에 여력이 없다기보다는 서로가 소통이 전혀 없더라고요. 네, 누가 책임이냐 누가 책임이냐 이런 얘기만 하고, 오미크론 걸렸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우왕좌왕하더라고요. 그래서 국민들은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정부 시스템이 그에 따라가지 않게 계속 우왕좌왕하게 돼서 그게 좀 아쉬웠고, 어차피 코, 어, 코로나에 걸려도 뭐 중증이 아니고는 동네 병원 가서 치료하는 건데 그런 거가 될 정도면 국민들이 좀 안심할 수 있게 시스템을 좀 안정화시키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혹시 뭐 좋아진 점이 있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 간의 시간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칠월달 작년에 이미 한 달 반을 같이 있었고, 저는 이제 저희는 맞벌이이기 때문에 사실 아이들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이었는데 저희가 하루 종일 한 달 반을 부대끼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가족끼리 같이 하는 거. 그리고 그때의 기억들이 뭐 힘들거나 지친 기억이 된 것보다 우리 가족이 평생 언제 이렇게 한 달 반을 같이 살, 같이 살겠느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서 변한 거는 가족 간의 이 관계가 더 끈끈해졌다는 거.
혹시 코로나가 없어지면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마스크 벗고 학교 가고 싶어요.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고객센터에서 사원들 이제 관리랑 신입사원들 이제 채용이랑 교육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코로나 그 확진 판정까지 받게 됐는지.
음, 평소에는 거의 회사랑 집 밖에 잘 안 다니다가 몇 달 만에 그냥 회사 사람들이랑 고깃집에서 그냥 식사랑 술 마시다가 집에 도착해서 그날 좀 몸 컨디션이 안 좋긴 했었어요. 그때가 한 삼월쯤이었는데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아서 창문 열어두고 좀 잠 자고 다음날 몸이 안 좋더라고요, 상태가. 근데 토요일이어서 그냥 약국약 먹고 조금 버티다가 월요일날 좀 코로나 아닐까 좀 의심이 들어서 병원 가서 진료받고 검사받고 다음날 확진을 받았습니다.
코로나가 걸리면 그 당시에 동선 공개가 됐었잖아요.
아, 네네.
어떻게 공개를 하는 거예요?
거의 일주일치에 대해서 내 카드 내역서라든지 이런 거를 다 캡처해서 보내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밥 먹은 사람 연락처도 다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서. 네.
처음에 코로나 걸렸다라는 걸 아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네. 회사가 집중 감염 위험 직군이다 보니까 무엇보다 센터 자체가 문을 닫게 돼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피해가 좀 크다 보니 아, 회사에 대한 걱정이 좀 먼저였던 것 같아요. 좀 책임감? 주변 사람 다 검사해야 되고 방역하고 이런 상황이 좀 심했던 상황이어서 좀 그게 걱정이 컸던 것 같아요.
주위 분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네. 친한 사람들이랑 좀 밥을 먹다 보니까 한 명이 좀 분위기 잡아가지고 걱정하지 말아라 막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줘서 같이 밥 먹은 사람들끼리는 괜찮았는데 좀 회사에서는 눈치를 좀 많이 봤죠.
치료소에서는 일 인실
아니요, 이 인실이었어요.
두 분이 같이 계셨어요.
어, 네네.
근데 그 분도 전혀 모르는 분인데 괜찮으셨어요?
네. 어, 진짜 불편하고 그래도 약간 나이대를 비슷하게 맞춰서 방을 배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뭐 대화는 많이 하지 않았는데 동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같이 방 쓰는 분이 좀 사적인 전화 통화를 좀 많이 해서 불편하고 또 방이 굉장히 좁았어요. 침대도 거의 사람 한 명 지나갈 정도 공간밖에 없다 보니까 또 그리고 밥 먹는 식-, 테이블도 하나밖에 없고 한 명은 그래서 테이블에서 먹고 한 명은 그냥 티비 밑에 있는 책상에서 밥 먹고 이렇게 좀 공간을 나눠서 생활을 했고, 그리고 치료소에 이 인실이다 보니까 마스크를 또 벗지 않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잘 때도 마스크 끼고 자고 <laughs> 티비 드라마를 봐도 그냥 이어폰 끼고 노트북이나 그냥 핸드폰으로 조용히 시청하고 전화 통화할 일 있으면 화장실 가서 좀 통화를 해야 되고
그 증상은 뭐 크게
또 콧물이 좀 심하게 나와가지고 나도 모르게 후각을 잃었더라고요.
그 안에서의 생활을 뭐 특별하게 생각나거나 뭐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
별도로 그 안에서 코로나 재검사를 한다든지 그러한 치료는 없더라고요. 말 그대로 전화통화로 증상 얘기하고 약 배달해주고 네, 그런 시기였어가지고 이게 진짜 내가 코로나를 걸린 게 맞나 아니면은 이렇게 코로나 걸린 사람 옆에 생활을 하니까 안 걸렸는데 혹시 걸린 건 아닐까 좀 이런 불안함이 있더라고요.
열흘 뒤 퇴소할 때 이제 코로나 검사를 다시 하고 나오나요?
어. 아니요. 그래서 제가 확진을 받고 나서 그 치료소에 입소하고 퇴소할, 퇴소하고 그리고 퇴소해서도 따로 코로나 검사는 안 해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음성이 나올 때까지 좀 출근을 또 못하게 해서 재택근무로 계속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검사만 한 스무 번 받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음성 나올 때까지 한 두 달 정도 걸려가지고 네, 그거에 그냥 스스로 보건소 찾아가서 검사했어요.
그러고 나서 몸의 변화를 혹시 느끼신 게 있으세요?
한 달 동안은 후각을 못 느껴서 네, 음식 냄새 없이 좀 지내다가 또 회사도 출근 못하고 재택근무하다 보니까 코로나가 아직 내 몸 안에 있다라는 그 상황 때문에 밖에 외출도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두세 달 동안은 집에서만 위주로 생활을 했어서 움직임도 없다 보니 살도 찌고 비염이 좀 심하진 않았는데 좀 코로나 후로는 비염이 좀 심해진 것 같아가지고 좀 비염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심리적으로도 조금 많이 위축이 됐을
어, 여기 나가면 그냥 아, 회사 그냥 퇴직원 쓰고 <laughs> 그만둬야겠다. 약간 혼자서 그런 부담감? 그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회사에서 제 업무를 대신할 사람이 우선 없다 보니까 그래도 어, 몸 괜찮냐? 이제 퇴사할 때쯤에 연락 오고 뭐 잘 조리하고서 와라 막 이런 연락을 받아서 아 그래도 회사에서는 <laughs> 자리가 있어서 <laughs> 출근을 하겠구나.
걸리고 나서 이제 조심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뭐 건강관리나 뭐 조금 달라진 게 있으세요?
음. 코로나 또 걸릴까 봐 좀 그게 좀 불안해서 백신 같은 것도 이제 맞기 시작했었는데 그 무조건 바로 맞는 걸로 신청해서 백신도 꼬박꼬박 맞고 마스크도 좀 더 <laughs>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쓰고 좀 그 생활에 좀 조심성이 생긴 것 같아요.
코로나 끝나면 뭐 하고 싶으세요?
옛날에는 좀 코로나 끝나면 뭐 하고 싶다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 점점 무뎌져가지고 어떤 걸 생각했는지도 좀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코로나 걸리게 됐던 그 과정이랑 피씨알 검사 받게 된 과정 말씀해 주세요.
그때 당시 일 끝나고 그 다음날 다다음날 쉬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사촌 동생한테 코로나가 걸린 지 한 이틀인가 됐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너무 늦게 알려준 거죠. 어, 그럼 보건소에는 얘기를 했냐? 했는데 보건소에도 얘기를 안 했대요. 어, 화가 나더라고요. 동생한테 뭐라 하면서 그 주변 사람들한테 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빨리 전파를 해야 나도 전파를 할 텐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저는 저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피해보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리고 뭔가 그렇게 되면 눈치도 엄청 보이고 그래서 뭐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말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지럽더라고요. 말 전화를 하고 있는데. 그러고 거의 쓰러져서 침대에서 이제 여자친구가 주는 약 먹고 밥 먹고 그냥 저는 그렇게 아팠을 때는 한 시간이 엄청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전화가 오더라고요. 다음 날인가. 보건소에서 아, 그 사촌 동생한테 들었다. 보건소 한번 가봐라. 가서 검사 받고 다시 전화 드리겠다. 하고서 검사를 받았는데 바로 확진 뜨더라고요. 이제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오빠랑 같이 살거든요. 저랑 셋이서. 근데 평일에 이제 여자친구랑 저랑 그 다음에 사촌 동생이랑 밥을 먹었던 거예요. 그때 확진이 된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오빠랑 마주칠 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저만 그 사촌 동생 집으로 들어가겠다. 병상도 없고 하니 그때 병상 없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고 그냥 사촌동생 집에서 같이 했죠.
일단 저는 맨 처음에 회사에 있다가 다섯 시쯤에 전화를 받았어요. 일단 집으로 보건소에서 복귀하라 해가지고 복귀를 했고, 남자친구가 먼저 감염이 돼가지고 판정을 받았고, 남자친구가 한 이틀 동안 저랑 같이 있다 집을 떠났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대기하는 상태다가 남자친구가 떠나고 한 하루 뒤쯤에 갑자기 열이 삼십구 도까지 막 올라가고 아파가지고 보건소에 얘기를 하고 검사를 받았더니 첫 번째는 음성이 나왔고 두 번째도 음성이 나왔는데 세 번째에 갑자기 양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십사 일 동안 자가격리에 들어갔어요.
보건소에서 댁까지는 어떻게 이동하셨어요?
아, 그때 어떻게 이동하냐고 구급차 오냐 이랬는데 거리가 엄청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걸어가라 하던데요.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이제 치료소 가신 거예요?
그러고 있다가 제가 아픈 지는 한 사 일 만에 거의 다 낫고 미각 후각도 한 일주일쯤에 잃고 생활하면서 뭔가 폐에 물이 찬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간간히 말했었는데 아, 좀 심한 것 같아서 물이 너무 차는 것 같아 답답하다. 근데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것도 있던 것 같아요. 걱정되고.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때 자가격리 끝나기 하루 전이었거든요. 갑자기 앰뷸런스를 불러주는 거예요. 이제 앰뷸런스 타고 포천 의료원인가? 거기까지 보내더라고요. 저 이제 자가격리 끝나기 하루 전인데. 근데 거기를 이제 토요일 날에 갔는데 또 갔는데 막상 검사도 아무것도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들이 다 퇴근해서 일요일도 오지 않고 월요일 날 검사를 해야 된다. 근데 그 병실에 들어가니까 그때 당시에는 병상이 없으니까 진짜 심한 사람들만 병원에 보냈나 봐요. 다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진짜로. 다 산소호흡기 끼고. 근데 오히려 저는 퇴소 하루 전이고 특히 폐에 물 차는 거 빼고는 열도 안 나고 다 괜찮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또 걱정이 되는 거죠. 이런데 나를 가두면 또 걸릴까 봐. 어차피 검사도 안 되는데 이런데 뭐하러 가두나. 그러고 이제 이 일 있다 월요일에 엑스레이 찍고 바로 퇴소를 하는데 저는 그 포천 거기를 처음 가봤거든요. 의료원을. 그냥 거기서 그냥 물건 딱 주고 알아서 가라 하더라고요. 제 물건. 택시 타고 왔어요.
아니, 무책임하게 그냥 가래요?
네.
근데 폐에 물이 찬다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끓는 느낌이 난다 했나? 숨 쉴 때마다. 그래서 알았어요, 저. 근데 딱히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치료소를 가야 되는데 병실이 그때 없었다 했어요. 이게 일주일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아예 못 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 집에 친오빠가 있었는데 친오빠는 확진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사촌 동생이랑 사-, 그 남자친구가 같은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어요. 병상이 없어서. 그래서 저도 그 집에 그냥 보내달라. 여기 있는 것보다 그 집에 가서 같이 치료를 하겠다 해서 치료소를 안 가고 그 집으로 가게 됐어요.
결국에는 치료소를 안 가셨어요?
네, 치료소 안 갔어요.
주위 반응들은 어땠어요?
저랑 진짜 친한 사람들은 뭐 걱정해주는 사람이 많고 덜 친하거나 뭐 업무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전에 나 만났었냐, 나는 괜찮은 거 맞냐, 막 이런 식이 좀. 그래서 눈치도 좀 보였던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코로나 걸렸을 때 처음부터 이제 눈치 보는 것부터 생각해갖고 주변 사람들한테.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좀 코로나 걸리면 죄인이 된다는 느낌이 엄청 셌어요.
회사로 복귀하고 나서 회사에서 대표님이 장난식으로 계속, 솔직히 저는 기분이 나빴는데 계속 너 빠지는 동안 일 못했던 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너가 못했던 거 채워야지 열심히 해. 이런 식으로 계속 한 한 달 동안 무슨 말만 할 때마다 너 코로나 코로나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실제로 싸우기도 했었고, 근데 주변 동료들은 그런 반응이 없었어요.
지금은 뭐 후유증이 남았거나
저 매운 걸 엄청 못 먹거든요. 근데 미각 잃었을 때 장난을 엄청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심심하니까. 갇혀있으니까 할 게 없더라고요. 미각이 돌아오고 나서도 매운 걸 먹어도 많이 맵다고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미각이 다 돌아온 건 맞아요?
돌아온 건 맞는데 뭐라 해야지? 제가 옛-, 옛날에 미각 없었을 때 매운 거 먹었을 때는 맛은 안 느껴지는데 아프다고는 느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매운 거 조금밖에 안 느껴져요.
한 삼, 사 일 동안은 열 계속 나고 밥도 못 먹고 누워서 잠만 잤고, 그 뒤에는 조금 괜찮아졌는데 이제 열이 떨어지니까 저는 미각이랑 후각을 완전히 잃었거든요. 어떤 음식을 먹어도 맛이 안 느껴지고 뭐 냄새도 안 맡아지고, 소고기를 구워 먹었었는데 이게 소고기도 뭐, 뭔지도 모르겠고, 자가격리가 끝날 때까지 그 상태 지속됐었고, 기침은 한 달 동안 계속했어요. 자가격리가 끝나고 나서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병원 가서 폐검사도 찍고 했는데 염증이 남아있어서 후유증이 좀 오래 갈 거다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그럼 약은 어떻게 사서 드신 거예요?
약은 이제 아침에 의사 선생님이랑 전화를 해서 뭐 어디가 아프다, 목이 계속 아프다라고 하면은 보건소 직원분이 와서 문 앞에다 약을 걸어놔주고 가요. 그럼 그거 먹고, 안 나면은 다른 약 다시 받아서 먹고, 그런 식으로 먹었어요.
격리하면서 물품 같은 것도 혹시 받으셨어요?
네, 지금은 안 준다고 하는데 저희 때는 한 사람당 두 박스인가 세 박스씩 왔었고, 거기 안에는 뭐 라면, 김, 햇반, 김치, 그리고 뭐 국 같은 거? 그 즉석식품 국 같은 거 들어있었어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제 느꼈던 점.
저는 나라에서 대응을 잘해줄 줄 알았는데 너무 무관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진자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처리를 할 사람들이 부족해서 그런가, 이제 뉴스나 이런 데서 보는 거와는 다르게 너무 대충이더라고요. 포천 그 병원에서 여기까지 한 차 타고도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리거든요. 대중교통 이용하면 더 걸리고, 병원 들어갈 때는 이제 버릴 물품들만 들고 가야 되는데 뭐 돈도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알아서 가라고 하니까 저는 당황스러운 거죠. 저희 집도 여기 가는 길도 모르는데 최소 하루 남았는데 병원 들어간다는 것 자체도 좀 이상하고, 이쪽에서 뭘 물어보면은 저따 물어보고 저따 물어보고 며칠씩 걸려서 답변 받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도 좀 불편하고 그랬어요.
일단 저 코로나 걸렸을 당시에 보건소에 굉장히 실망을 했어요. 국가한테도 굉장히 실망했고 뭐 약도 갖다 주고 뭐도 해주고 한다고 하지만 남자친구 코로나 대처한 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할 수가 있나. 바쁜 건 알지만 그때 확진자도 엄청 많았고 방역 체제가 솔직히 전 좋다고 느끼진 못했어요. 내가 그냥 핸드폰 솔직히 몰래 두고 나가도 이 사람들은 모르겠구나. 그리고 그때 그 당시는 그렇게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해줬으면서 지금은 또 확진자 걸린 사람들한테 지원금도 안 주고 생계 물품이나 약 같은 것도 안 갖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고는 뭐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 의미도 모르겠고 그냥 많이 실망했어요, 정부에.
다시 코로나 doubling도 있고 막 많아지잖아요. 그거를 대처하는 본인의 마음.
이제 코로나 백신도 많이 맞고 그래갖고 그냥 평소대로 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차피 지금 엄청 많잖아요, 코로나 걸린 사람들. 근데 어차피 대처도 그렇게 제가 봤을 땐 전 느낀 사람으로서 대처도 좋지 않단 말이죠. 근데 그럴 거면 굳이 이렇게까지 뭔가 제재를 많이 가해야 하나. 저도 차라리 코로나 풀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재 같은 게. 그리고 그 당시에 일도 다 못 하잖아요. 근데 돈을 못 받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죠. 생계가 위태위태해지는데 대처도 잘 안 해줄 거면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이미 한 번 코로나 걸렸고 예전 코로나보다 지금 코로나가 변이가 약하다고 하니까 솔직히 무섭진 않아요. 이미 한 번 경험해봤고 그냥 좀 세게 감기 걸렸던 느낌이라 저는 다시 걸려도 그렇게까지 무서울 것 같진 않아요.
코로나에 걸렸던 사람으로서 뭐 하고 싶은 말.
증상이 뭐 심하신 분들도 있고 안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경험해봤고 그렇게까지 그냥 감기 정도라고 느꼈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다른 나라도 코로나 많이 with 코로나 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한국도 이제 그만 감기 같은 걸로 대체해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제재 같은 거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부모님이 일본에 사시는데 지금 몇 년 동안 못 만나갖고, 그래서 저도 전 세계적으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없어지면 제일 하고 싶으신 거.
저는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 저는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일 년에 세네 번씩 해외여행을 다녔었는데 코로나 걸리고 삼 년 동안 지금 한 번도 못 나가서 풀리면은 가장 먼저 해외여행 가고 싶어요.